예, 안녕하십니까. 삼성 SDS 아이티 혁신사업부장 강석립 부사장입니다. 본격적인 DT as a Service 소개에 앞서 사 차 산업혁명 및 팬데믹 상황으로 가속화되고 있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의 현 주소와 다양성, 그리고 성공적 추진을 위해 삼성 에스디에스가 제안하는 실천적 DT 성공 전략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시월 글로벌 리서치 기관인 아이디씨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디지털 transformation 투자는 연평균 십육 퍼센트씩 성장하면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육 점 팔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그 시기가 되면 전체 기업의 칠십오 퍼센트가 디지털 transformation 실행 로드맵을 수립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아, 디지털 transformation이라는 정의도 매우 다양합니다. 앞서 에스디에스 대표께서 말씀하신 디티의 정의뿐만 아니라 많은 기관, 업체에서도 다양한 관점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이디씨는 혁신과 변화를 추진하는 프로세스로 정의를 했고, 세계경제포럼 더블유이에프에스는 디지털 기술과 비즈니스 모델 혁신을 통한 조직의 변화를 디티로 전하고 있습니다. 커니는 비즈니스 경쟁력 향상을 추구하는 기업 활동 그 자체로 디티를 정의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수많은 기관과 업체들에서 다양한 정의를 내리고 있지만 막상 시작에 앞서서는 여전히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지 답답하거나 막막한 경우가 더 많은 게 현실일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컨설팅 그룹이 전 세계 칠십 개 기업 팔백이십오 명 임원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디티에 성공한 기업은 삼십 퍼센트 정도에 불과하며 나머지 칠십 퍼센트는 목표 달성에 실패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여기서 낭비된 금액이 무려 구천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스탠포드 대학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티의 성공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앞서 조사를 진행했던 비씨지는 기업이 디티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목표와 DT 전략부터 리더십, 걸맞는 인재, agile한 조직 문화와 지속적인 모니터링, 플랫폼 도입을 필수적인 요소로 제시하고 있습니다만, 이런 선언적인 요소만으로는 성공적인 DT 추진의 해답이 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좀 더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는 관점하에 실행 측면의 DT 성공 요인을 연구하고 고민해 왔습니다.
여기 보이는 것은 J-커브입니다. 원래는 경제 분야에서 사용하는 그래프지만 최근에는 보통 어떤 일을 추진함에 있어 초기 단계의 어려움을 극복해야만 다음 단계에 진입할 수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상징적인 이미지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도 역시 마찬가지로 도입, 적응, 확산, 정착이라는 단계를 거치는데 상대적으로 도입 단계에서 어려움이 많습니다. 그 어려움을 제대로 극복하지 못하면 이후 단계로 진행하기도 힘들고 설령 정착 단계까지 가더라도 우리가 기대하는 효과를 보기 힘들거나 미흡할 수 있습니다. 즉, 디티 도입 초기 단계에서 치밀하게 준비해서 극복하지 않으면 최종 단계까지 안착하지 못하거나 도달했다 손치더라도 우리가 원하는 목표를 이루기 힘든 현상들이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디티 실패, 즉 J-curve 도입 초기에 발생하는 Death Valley를 신속히 통과하지 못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하버드 대학 존 커트 교수는 기업이 혁신에 실패하는 이유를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째, 위기의식의 부재입니다. 보통 C레벨에서 혁신을 도입하려고 하지만 조직 전반에 걸친 위기의식 없이는 혁신의 필요성에 공감하지 못하게 됩니다. 둘째, 혁신을 주도하는 리더 그룹이 없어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경우입니다. 세 번째는 혁신 비전 및 목표에 대해 조직의 공감대와 이해가 충분하지 않을 경우 미완으로 끝나기 쉽습니다. 네 번째는 혁신을 증명하는 단기 성과물이 없는 경우입니다. 이럴 경우 조직은 혁신을 단념하거나 추진력을 잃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혁신이 조직 문화로 정착되지 않으면 결국 이벤트성 행사로 머물 수 있습니다. 앞장의 아카데믹한 실패 요인을 조금 다른 현장의 시각으로 말씀드리면, 첫째, 경영진의 조급증입니다. 디티는 중장기 혁신 활동으로 상당히 많은 시간과 자원이 소요되는데 경영진이 우리도 빨리빨리 하면서 속도에만 치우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둘째, 기존의 시스템과 조직 문화를 새로운 디티 체계와 조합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나 도입 준비나 공감대가 부족한 상황에서 무리하게 진행할 경우 충돌과 마찰이 생기기 때문에 마스터 플랜을 꼼꼼히 작성해서 진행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셋째, 디티를 통해 얻고자 하는 비전과 목표가 불명확한 경우입니다. 목표가 분명하지 않은 경우 조직원들의 호응을 끌어내기 어렵고 그 와중에 경영진 마음만 다급해지면서 앞으로 진도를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기 때문입니다. 넷째, 업종별로 기업별로 상황이 다를 텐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은 DT 추진 기업들이 Death Valley에 빠지지 않고 신속히 통과하여 적응, 확산, 정착 단계로 진행될 수 있을까요? 삼성 SDS가 지난 삼십여 년 동안 글로벌 수준의 삼성 관계사를 포함하여 국내외 수많은 기업들과 아이티, 디티를 추진해온 경험으로 봤을 때 성공적인 DT 추진을 위해서는 첫째, DT 시작을 위한 현실 인식, 즉 정확한 좌표 인식과 목표 수립. 둘째, DT 목표 달성을 위한 최적의 경로 설정. 셋째, 신기술과 프로세스를 효율적으로 integration하는 실행 역량까지 이 세 가지 변수로 이루어진 함수 Y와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디티를 성공적으로 완성한 기업들은 크게 네 가지 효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visible. 기업의 여러 프로세스나 업무 영역들을 보면 어떤 경우는 오버랩되고 어떤 경우는 모호한 gray zone이 있는데, 이렇게 드러나 있지 않고 감춰져 있는 비효율과 불합리한 요인들이 digital transformation을 추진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투명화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intelligent. 하는 일들이 지금보다 더 seamless하고 현재보다 사람의 손을 덜 타게 되어 human error를 줄일 수 있습니다. 즉 업무에서의 실수나 아니면 연결 과정에서의 불합리한 비효율이 줄어들 것입니다. 세 번째는 connected입니다. 사람과 사물 그리고 시스템까지의 연결성이 강화될 것이고 연결과 융합을 통해 발생하는 데이터로 인해 추가적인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할 것입니다. 네 번째, efficient입니다. 복잡한 프로세스의 DT 적용을 통하여 높은 효율성을 실현하고 훨씬 똑똑한 방식으로 운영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일을 하는데도 효율적인 공수로 일을 할 수 있게 되면 인풋 대비 아웃풋이 커질 수 있을 것입니다. 디티란 것이 궁극적으로는 비즈니스 혁신 또는 프로세스와 culture 혁신이지만 최종 구현을 위해서는 디지털 기술을 활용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기업의 성공적인 구현은, 기업의 성공적인 DT 구현은 각각의 개별 기술들이 가지고 있는 기능을 극대화할 수 있고 변화와 성장 트렌드를 반영할 수 있는 integration 역량이 매우 중요합니다. 이에 따라 visible, intelligent, connected, efficient 등의 효과가 전혀 다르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기업은 앞서의 다양한 아이티 기술들을 활용하여 DT 도입 목적에 맞게 전환을 추진하는데 업종별, 기업별 상황에 맞춰 크게 여덟 가지 유형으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우측 내용을 보시면 디지털 기술의 활용도와 융복합화 수준에 따라 심플하게는 단위 어플리케이션 구축 및 연계에서부터 융복합도가 가장 높은 클라우드 기반의 어플리케이션 간 연계와 더불어 블록체인, 인공지능 등의 디지털 기술을 접목한 유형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디티를 추진하는 유형은 각 기업의 상황에 따라 결정되어야 합니다. 다른 경쟁사가 복잡도가 높은 디티 유형을 선택했다는 이유만으로 우리 회사도 동일한 디티를 추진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정확히 현 수준을 측정하고 합리적인 목표를 설정한 뒤에 필요한 디티 유형을 선택해서 어떻게 진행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제조업의 경우 설계에서 개발, 생산에 이르기까지 데이터 발생량이 많아 더욱 다양한 기술이 활용되고 있는데, 예를 들면 클라우드 기반의 엣지 컴퓨팅 기술과 에이아이 기반의 자동화 기술이 활용이 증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생산공정 지능화를 위해 비정형 이미지와 영상을 분석하는 기술도 확대되고 있으며, 최근에는 디지털 트윈 기술을 활용하여 사이버 공간에서 제조 공정을 시뮬레이션함으로써 미래 상황을 예측하는 기술 도입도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피씨 업종은 트래킹 기능 확보를 위한 아이오티와 엣지 클라우드, 그리고 비아이엠 등 구조물 시뮬레이션을 위한 쓰리디 모델링과 에이아이를 활용한 설계 자동화 기술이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거래 기업 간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계약 관리 도입이 확대되고 있고, 이 밖에도 현장에 설치된 장비의 아이오티 센서 또는 드론으로부터 데이터를 실시간 수집 분석하여 자산 및 위험 관리에 활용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유통업종의 경우는 고객 경험 관리와 운영 관리 최적화를 위해 온라인, 모바일 결제를 넘어 에이알, 브이알 기술을 통한 비대면 경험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클라우드와 에이아이를 사용한 재고관리 최적화와 고객 관심 동향 파악을 위한 알고리즘 광고 최적화, 그리고 옴니채널 구축을 위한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 소셜미디어까지 디지털로 연계하는 기술 도입이 확대되면서 디티가 비즈니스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신기술을 업종 특성에 맞게 integration하고 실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삼성 에스디에스는 디티 실행에 강한 기업으로 다음 세 가지 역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첫째, 기업들이 현재 자신의 정확한 디티 수준을 파악하고 동종 또는 선진사와의 격차를 객관적으로 점검해 볼 수 있는 디티 수준 진단 시스템. 둘째, 디티 수준 진단을 통해 현재 좌표를 명확하게 인지한 상태에서 기업의 비즈니스 환경에 적합한 디티 비전과 목표를 수립하고 이를 실행할 수 있는 최적의 경로를 수립하는 디티 추진 방법론. 셋째, 최적의 경로를 빠르고 정확하게 실행할 수 있는 DT 기술 및 솔루션, 그리고 업종 경험 및 프로세스 노하우와 기업 환경에 최적화된 디티를 구현할 수 있는 integration 기술입니다. 먼저 DT 수준 진단 시스템을 통해서 고객 이해, 전략과 리더십, 사업 운영, 그리고 기술과 인프라, 인적 역량과 조직 문화 등 다섯 가지 영역별로 기업의 객관적인 DT 수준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주요 업종 프로세스 및 디지털 기술별로 특화된 진단을 실시하여 더욱 상세하게 현 수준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유사 업종에 있는 선진사들과 비교 가능한 데이터를 함께 제공하여 기업이 DT 목표를 구체적이고 합리적으로 설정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해당 기업은 전반적인 디지털 역량 수준을 진단함과 동시에 해당 기업에 속해 있는 업종의 세부적인 프로세스 단위까지 디지털 수준을 파악함으로써 적합한 개선 방안을 도출할 수 있습니다. 기업이 현재의 DT 수준을 냉정하게 인식하였다면 다음은 명확한 목표 수준을 설정하고 어떻게 목표를 달성할 것인지 실행 계획이 수립되어야 합니다. 삼성 에스디에스의 DT 추진 방법론은 삼성의 best practice를 활용하여 업종별로 특화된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적합한 DT 기술을 매핑하여 to be 모습을 점검한 후 agile 기반의 단계적 이행 계획을 수립합니다. 이를 통해 기업은 합리적이고 실행 가능한 DT 비전과 목표뿐만 아니라 목표 달성을 위한 최적의 로드맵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DT 추진 목표와 최적의 실행 경로가 설정되었다면 다음은 실행 경로를 벗어나지 않으면서 빠르고 정확하게 디티를 추진해야 합니다. 최적의 DT 구현을 가능하게 하는 저희의 이 역량을 DT 실행 엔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다양한 아이티 기술과 솔루션 전문 역량, 그리고 업종별 전 영역에 걸친 프로세스 노하우와 글로벌 수준 기업과의 다양한 프로젝트 수행 경험 등 이 모든 것을 DT as a Service를 통해 고객 맞춤형으로 integrating하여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상황과 DT 니즈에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 중에 있습니다. 보통 어떤 노력을 하게 되면 linear하게 결과를 얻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삼성 에스디에스의 목표는 DT 수준이 높아질 때 linear한 것이 아니라 지수 함수적 효과를 얻게 하는 것입니다. 저희는 이를 위한 실행 체계로 DT 수준을 명확히 측정하기 위한 진단 시스템, 최적의 routing을 만들 수 있는 방법론, 그리고 이를 실행할 수 있는 DT 실행 엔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행에 강한 삼성 에스디에스와 함께 하신다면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지수 함수적 상승 효과를 약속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틀간 진행 예정인 REAL 이공이일 행사를 통해 삼성 에스디에스의 DT as a Service 세부 내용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